KEN씨가 왔습니다.
네. 이재환, 이재환, 이재환. <laughs> 네. 저는 빅스의 귀염둥이 메인 보컬 켄이라고 합니다. 네.
노래 실력이 더 느신 것 같아요.
아, 진짜요? 아, 감사합니다. 요즘에 노래 연습 열심히 하고 있어가지고 제가.
네. 너무 고맙게도 이렇게 마지막 공연을 장식해주러 오셨습니다. 로즈는 오늘만 했어요.
아, 진짜요? 오.
형이 와서 한 거예요.
그럼 약간 에이스 느낌이네요, 제가.
맞아요, 맞아요. <laughs> 제가 굉장히 애정하는 켄 형이 또 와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저 하는 거 봤어요?
네?
봤어요?
다 봤죠, 안에서? 네.
안에서 못 보잖아요.
네?
안에서 안 보이잖아요.
아, 보여요, 다.
아.
네. 저희는 이제 딱 연결돼 있기 때문에
맞아. 마이크 대고 해야 되고.
네, 연결돼.
네, 저희 사랑둥이 켄이 또 오늘 사실 리허설 할 때부터 왔었어요. 그래서 막 소파에 앉아서 또 막 이러고 있다가.
긴장해가지고 제가 우리 애기들 이렇게 무대에서 오랜만에 보는 거라서.
좋았어요?
아, 예뻐.
네.
네.
와줘서 고맙습니다.
이렇게. 아, 가요, 이렇게?
어?
가요?
네.
아. 갈게요.
네, 조용히
이렇게. 사진.
고마워요.
요, 힙합!
네. 제가 할 수 없는 온도를 가지고 오신 켄 씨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주세요. 레이어드에 이어서 로즈.